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찐템찾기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아이리버 무선 라벨 프린터로 깔끔한 정리 시작하세요. 간편한 앱 연동과 쉬운 커팅 기능으로 나만의 라벨을 뚝딱 만들 수 있어요. 방수 라벨에 C타입 충전까지 지금 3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업소용 프리오 반찬 냉장고 4구가 놀라운 가격으로 튼튼한 메탈 디자인에 넉넉한 수납력까지 갖췄어요. 지금 바로 3% 할인된 50만원에 만나보세요. 신선함 가득한 반찬, 이 냉장고 하나면 걱정 끝. 3위입니다. 심플하고 깔끔한 디자인의 아크릴 표지판이 7,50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셀프 반찬 코너를 더욱 돋보이게 해줄 거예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루리앤메리 매장을 빛낼 멋진 블랙 하늘걸이 안내판. 53가지 추가 반찬 셀프 코너를 더욱 돋보이게 해줍니다. 심플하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16,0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업소용 반찬 보관, 이제 걱정 끝. 프리오 6구 반찬 냉장고가 신선함을 오래 유지해줍니다. 넉넉한 수납 공간과 메탈 디자인으로 깔끔함까지 더해.